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청년 후라이드 바싹 매콤이 하나랑 다 뼈로 시켜요?
카리야, 순살 먹자.
여기 순살이 없는데요?
내 살.
있어 있어. 다 잘 찾아봐봐. 저번에 순살 먹었어.
왜 없지 순살이 나는?
순살이!
아, 순살 있다.
순살이! 순살이! 순살이!
양념하고 아니면 양념.
순살이 없을 수가 있어!
순살로 2개, 그리고 맥주 시켜달라고 하나? 생맥주 1000cc밖에 없어.
어, 그거 시켜줘. 그냥 그 냉장고에 넣어놓게.
성인 인증 해야 된다는데? 나 성인 인증 안 했는데?
아, 내가 주문할게.
카리야, 좀 그래. <laughs>
왜?
하나 다 물어보. 형! 순살 뼈! 술은 뭐 먹을 거야? 순살 없는데? 아, 이제, 아, 다 됐다, 됐다. 시킨다. 안 되네.
어?
<laughs>
형, 이거 현장 결제? 신용카드?
얼마냐고, 얼마냐고.
33,000원.
어, 그 현장 결제, 현장 결제.
형, 여기 배달 요금이 8,000원인데?
그럼 얼마야?
<laughs>
원래 그만큼 해.
얼마야?
41,000원, 41,000원.
카리야, 원래 그만큼 해.
와, 41,000원 좀 빡세긴 하네. 어.
아, 줄게, 줄게.
아, 시키라고, 시키라고.
형,
진짜 열받게 하지 마라. 나 복현동 피바다 움직인다.
아니, 41,000원이나 하네. 한마디 했다고 존나 뭐라 하네.
아니, 41,000원 개 비싼데?
내가 안 산대? <laughs> 진짜 존나 어이없네. 어, 존나 무서워, 진짜 박정영. 어. 내일은 내가 얻어먹어야지.
내일 같이 안 먹는 건데요?
<laughs> 내일은 내가 쏘지 또.
<laughs>
아,
그래?
그래, 거절은 안 할게.
킬레 코치님도 같이 드시죠? 아, 제가 킬레 코치님 같이 드시죠?
너 우리 코치님 어떤 분인지 아직 감 없지?
까먹었어.
한 번만 같이 드셔주세요.
영향력이 어마어마해.
킬레이터 형. 타노스야, 타노스. 야, 손가락 한 번 튕기면 야, 혹시 내가 젠지가 나가게 된 이유가
이사.
<laughs>
내가 손가락 한번 튕겼어.
<laughs> 오, 씨.
<laughs> 너 이 말 할라 그랬지, 박정영. 그럼 1번 따로 있네. 1번 혼자야.
핑 기절이야.
다 확인됐어. 4번, 2번 초록선.
2번 잡으러 갈게. 카리야 가자. 라인 끝에 하나.
없어졌어, 걔가.
담벼락에 둘.
정영이 형 차고 있는 거 조심해.
확인했음.
꿀집 뒷능선. 꿀집 뒷능선. 다
뒷능선 내려왔다.
야, 3층 집 둘, 3층 집 둘.
30 둘이야, 32.
이러면 차가 없는 거다. 아, 차고 있다, 차고 있다, 차고 있다.
3층 집 둘에 차고 하나.
어이씨, 쳐버렸네.
차고 1층 기절.
라스트 3층 집. 2층에 있어? 대답.
형님 붙었습니다, 형님.
2층.
형님 붙었습니다, 형님.
나 안쪽 방에 술탄 논다. 가지마.
대기 중. 옥상 올라갔을 수도 있어.
옥상 안 올라온 거 안 보입니다, 형님.
백업 좀.
동강 문 깨봐, 문 깨봐.
왔네, 왔네? 뭐야.
어, 나이스.
나이스.
Very good.
우리
왜 그래, 왜 그래.
진짜 잘해.
치킨 오면 게임, 아, 이거 밥 먹으러 갈 거야? 치킨 먹으러 가, 바로?
아, 내가 계산하러 나가야 되는구나.
아, 그치.
다 나와야지.
킬레요?
뒤질래? <laughs> 길래 형 왜 불러? 야, 너 그만두고 싶어?
아, 왜 불러, 개새끼야. <laughs>
아니, <laughs> 먹을 거냐고.
나 안 먹지.
무섭지?
아, 개씨발.
<laughs>
<laughs>
아니, 기대형 그냥 쌍욕 받아버리네.
<laughs> 무슨, 아, 왜 무섭게 쫓아오는데?
아니, 그냥 쌍욕
아니, 박정 저 새끼가 오늘만 3번 했다고, 이걸.
받아버려. 개 무서워.
<laughs>
응. 차 소리, 차 소리.
가고 싶어? 아,
내가 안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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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안 깼다.
차 세웠는데 방금? 세웠어. 우리 바로 앞에 세운 거 아니야?
세운 거 같은데?
우리 쪽으로 붙이는 소리 하면 되는데?
내가 칼이 <laughs> 미끼로 던지고 올게.
아, 야, 안 돼!
형, 아니, 그냥 던진 거.
아, 뭐야!
<laughs>
<laughs>
아, 불자, 존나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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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아, 킬레 형 조심. Come on, come on.
뒤에 서른이 기절. 왼쪽 밖으로 도망간다, 왼쪽 밖으로 도망가고 있어, 걸어서. 해운소 뒤인가? 해운소 뒤.
아니, 2층에도 있어.
2층에 하나 더 있어. 2층부터 잡자.
해운소 뒤 필! 해운소 뒤 필, 세대. 해운소 뒤 필, 라스트.
나 했어.
킬레 형 1초만 교환이 안 돼.
시가는, 시가는.
야, 붙인다, 붙인다, 붙인다.
차소리.
짜줘, 짜줘. 하면 빼고 좀. 계속 짜줘.
먼 집에 둘, 먼 집에 둘. 째고 있어, 째고.
봐주는 중, 봐주는 중, 봐주는 중. 해운소 나왔다. 건물 뒤로요. 정영이 형, 그 건물 뒤.
이거 맞냐, 씨? 어, 가면 뒤질 것 같은데? 일단 가본다. 또 안 빼고 아무튼 존나 징징댈 것 같아.
같이 놀고 있어, 지금. 거리 안 돼. 4번 거리 안 돼. 이야, 박정영이.
와. 뒤지기 잘하네.
Let's go. 차소리.
야, 5쪽. 붙인다.
형 붙여. 오야, 대가리 맞았는데 안 죽는다.
뒤지는데요?
나 제가 흘렸어.
어디가 가냐?
그쪽 차 간다.
사람 하나 더. 이렇게 나한테 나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차에.
없는데?
담벼락에 오른쪽 담. 있어, 있어. 오른쪽 담에 다시아도 굴러갔어.
기등 2층.
오른쪽 1층 집 밖에 있다. 4번.
왼쪽 밖에 있다는데? 왼쪽 밖에 있다, 왼쪽 밖에. 끝. 너희는 안 되겠다, 진짜.
너희 진짜 안되겠다. 기등 가자.
세 명, 세 명, 세 명, 세 명.
1번이라는데? 야, 나 대가리 맞았다.
하나 기절.
와, 무너졌어.
둘 기절.
새끼절, 새끼절. 오, 뭐야.
뭐 킬레형.
바로 앞에 붙어있다.
야, 폭 뭐야?
뒷각 맞은 거 아니야?
나 쏜다. 저 쏴줘.
기절.
UAZ 오른쪽 쳐다보고.
한 칸 더 붙여도 돼, 형. 한 칸 더 붙여도 돼.
와, 개잘 쏘네.
내가 칼이 살린다.
형, 핑나무, 핑나무로, 핑나무로. 1번 나무로. 나이스. 저 하나 더 있어요.
형, 하나 더, 하나 더.
나이스.
형 앞에. 나랑 핑 찍은 남. 아, 탄이 없다. 끝.
깔끔하.
나이스 빼고!
나이다.
집 왼쪽 밖에 둘. 집 왼쪽 밖에 나와 있어. 하나 더, 하나 더. 집 왼쪽 밖에. 붙어있어, 왼쪽 건물 밖에. 기절.
하나 더 바깥에.
핑, 핑. 오른쪽 밖으로 붙는다요. 오른쪽 밖으로 붙었어. 하나.
능선 아래 한 대 맞춰놨다. 두 대.
핑도 ping.
능선 뒤에.
칼이 다른 팀 만났다.
Ping. Ping나무 뒤.
아, 이거를 지는 게 말이 되냐. 아, 집에 들어갈게. 야, 나 박스 쏜다.
연막 좀 줘야겠다.
끝.
끝났다. 한 팀 끝났다.
3대2. 내가 보기에. 내가 밑으로 갈게. 내가 보기엔 3대2야. 어우, 나 씨, 앞에 안 보인다. 뭐 들어온 거 같은데?
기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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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야. 나는 믿고 있었어.
오우씨, 무서워. 연막 치고 나가야 된다.
2대2.
일단 라이온콩에 하나는 무조건, 나머지 한 명을 찾아야 돼. 주변에 좀 펴놓게 계속. 그리고 나 능선 아래 남쪽으로 간다.
나
한 명을 찾아야 되는데. 형, 송강이.
지금 걔 했다. 키드형한테 얼굴 끄들렸어.
어어, 씨발. <laughs>
조용히 해봐.
키드 머리 위.
아유.
기도야,
까비.
기도야,
응?
살려줘.
<laughs> 뭘 그렇게 살려줘, 씨발.
기도야.
그만 뒤져, 씨.